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름을 지나서 이제 가을로 갈 때 가을옷, 긴팔 다섯 가지 정말 원단 좋고 가격 아주 좋은 다섯 가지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첫 번째 제품이고요. 색상은 총 두 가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부분의 옷들은 이제 총장들 가장 딱 좋은 육십삼에서 한 육십오 정도 나오는 그런 제품들만 준비를 했고요. 가을하고 봄에 입으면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더 멋진 건요, 다 국내 제작이에요. 자, 해외에서 온 거랑 국내랑 좀 차이가 있다는 건 많이들 아실 텐데요. 국내 제작이고요. 상품 번호는 백이십오 번. 지금 보는 상품은 두 번째 상품입니다. 일단 디자인만 보시고요. 가격은 한 장을 주문했을 때 이만 구천 원입니다. 두 장을 친구분하고 함께 구매하시게 되면 두 장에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장만 구매하셔도 정말 좋은 가격이고요. 디자인이 총 다섯 가지이기 때문에 원하는 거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건 이렇게 줄무늬가 있어서 정말 디자인이 좋고요. 하나로 돼 있기 때문에 따로 별도로 입는 게 아니라 하나로 이런 스타일을 낸다는 거. 그리고 스카프가 있는 그런 디자인도 있습니다. 스카프가 있는 디자인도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이십오 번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진을 보내드릴 거고, 마음에 드시는 상품 이거 딱 찍어주시면 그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large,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각각 따로따로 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 바로 연락주세요. 계속해서 지금부터 가을옷, 봄에 입을 수 있는 옷을 쭉쭉쭉쭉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상품은 가성비가 너무 좋은 남방입니다. 자, 지금 입기 정말 딱 좋은 남방 두 종류. 자, 빨간 톤에 있는 남방하고 파란 톤에 있는 남방입니다. 자, 긴팔 남방인데 허리에 끈이 있고요. 반품 가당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 정도 나오고요. 기장은 한 오십구에서 육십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 추천은 육십육에서 팔십팔까지 특가 상품이고요. 가격 아주 시원하게 만 구천팔백 원에 가성비가 좋은 남방 두 종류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이십삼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 구김 테스트하고 있죠. 구김 전혀 가지 않습니다. 뭐 구김이 필요 없는 옷, 긴팔 남방, 허리끈 있는 거 만 구천팔백 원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지금 입기 딱 좋은 긴팔 블라우스 가지고 왔습니다. 원단은 아주 얇고요. 색상은 총 세 가지 색상, 검정, 빨강, 곤색 총 세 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고요.
가격 아주 저렴합니다. 이만 이천 원. 주변품과 함께 구매하시면 두 장에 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색상 총 세 가지고요. 원단도 아주 얇고 긴팔 블라우스 얇은 원단 번호 백이십팔 번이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이십팔 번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사이즈는요, 육십육에서 칠십칠 반까지, 뭐 팔십팔도 가능하긴 한데 가단 반품이 오십칠 괜찮으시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칠십칠부터 구십구 반까지 어울리는 카라 티셔츠 나왔습니다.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번호는 백이십구 번이고요. 큰 사이즈 원하셨던 분들도 이번에 검은색하고 흰색 두 가지 나왔습니다. 자, 반품이요 육십칠이에요. 육십칠. 총장은 칠십삼. 좀 길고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아주 딱 나왔는데 가격이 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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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힙니다. 이만 이천 원. 주변에 계신 친구분하고 함께하면 가격이 두 장에 삼만 구천팔백 원. 자, 마음에 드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원단은 아주 얇은 원단입니다. 연락 주세요. 긴팔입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세련된 블라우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삼 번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건 스판, 약간 신축성이 있고 땡땡이 무늬가 있습니다. 자, 색상은 총 두 가지고요. 국내 제작입니다. 국내 제작. 자, 녹색하고 검은색 두 가지 있으니까요. 원하는 상품 있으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사십삼 번 보내주시면 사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두 가지 색상, 사이즈는 large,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모두 선택 가능하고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 할인해서 삼만 오천 원이고요. 자, 두 번째 보시는 거는요, 바스락 느낌 나는 그런 원단이고요. 마찬가지로 국내 제작입니다. 바스락은 신축성이 없어요. 백사십삼 다시 이 번이고요. 긴팔 블라우스입니다. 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사십삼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기장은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게 조금 다르니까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소매 부분도 동영상 보시고, 자, 고급 블라우스 마음에 드시는 분 꼭 연락 주시고요. 계속해서 좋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사 번에 이어서 백육십오 번 똑같은 브랜드인데 디자인이 다릅니다. 백육십오 번 마찬가지로 측면에 이것도 주머니가 있습니다. 국내 제작, 총장은 요건 육십팔, 가격 똑같고요. 옆에 주머니 있는 고급 긴팔 블라우스 삼 종, 줄무늬가 있어서 굉장히 반팔 나왔을 때 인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긴팔로 다시 찾아왔고요. 앞전에 주문 못하셨던 분들 이번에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육십오 번 마음에 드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육십오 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지금 입기 딱 좋은 백칠십오 번 긴팔 울 실크. 자, 서른 가지 정도 디자인이 되는데요. 아주 저렴한 금액에 준비했습니다. 오부터 팔십팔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가격은 이만 구천팔백 원. 두 장을 구매하시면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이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원단은 그렇게 두툼한 건 아니에요. 울 실크, 가을에 입기 딱 좋은, 겨울에도 안쪽에 입기 딱 좋은 백칠십오 번 긴팔 울 실크 티셔츠. 자, 가단은요 오십육에 텐션이 좋고요. 기장은 육십일 정도 나옵니다. 정말 화려한 색상들이 많이 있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칠십오 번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카톡이나 문자로 사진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은 카톡으로 받으시는 게 좋아요. 정말 골드퀸 다양한 물건이 정말 많이 있고요. 퀄리티가 좋은 물건을 계속해서 꾸준히 공급하고 있습니다. 백칠십오 번 울실크 다양한 디자인의 티셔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사이즈 오부터 팔십팔까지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노력하는 골드퀸이 되도록 하고요. 저희 영상 일 번부터 백칠십오 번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상품 고르셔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넷이어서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하나만 한번 시켜보시고 퀄리티 확인해 보시고 어, 계속해서 주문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노력하는 골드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상품은요. 자, 국내 제작 아홉 가지 티셔츠. 처음에 보여드릴 거는 총 세 가지 색상이고요. 요 앞부분, 요 앞부분에 요 디자인이 요거 포인트. 자, 긴팔 티셔츠 국내 제작 가격 어마무시하게 저렴합니다. 이만 오천 원인데 두 장을 구매하시면 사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부분에 저렇게 디자인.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리는 요 상품은 망사 느낌이 있는 거고요. 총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 상품의 포인트는 요 목 부분. 자, 목 부분에 주름을 가려줄 수 있는 요게 포인트. 사이즈는요, large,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쓰리엑스라지까지 가능합니다. 총 네 가지 디자인. 상품 번호는 백팔십일 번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팔십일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 두 번째 상품은 팔 부분은 망사 느낌으로 비침이 있고요. 가운데 부분은 비침이 없습니다. 또 마지막 제품이죠. 마지막 제품은 좀 더 고풍스러운 이렇게 느낌이 나는, 자, 두 가지 색상의 우리 긴팔 티셔츠. 자, 한 장 주문하시면 이만 오천 원, 두 장 주문하시면 사만 육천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rge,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쓰리엑스라지까지 가능한 국내 제작입니다. 국내 제작 한정 수량 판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백팔십일 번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이중 쭈구리 폴라 티셔츠. 자, A형도 있고 무지도 있고 무늬 나염이 있는 옷까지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지금 모델이 입고 있는 요 핏입니다. 삼 계절, 여름 빼고는 다 입으실 수 있는 삼 계절용 이중 쭈구리. 자, 모델이 입은 핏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에 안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입으셔도 겨울에 입으셔도 봄에 입으셔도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너무나 많아서 영상 뒤편에 사진으로 우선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상품 번호는 백칠십사 번입니다. 마음에 드시거나 상품을 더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칠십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할인된 특가 가격 총 사십 가지가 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사이즈는 오부터 구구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가격은 한 장 구매하시면 만 구천 원, 두 장 친구랑 같이 구매하시면 삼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듯이 정말 많은 디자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건 A라인 쭈구리입니다. A라인, A라인 내가 만약에 좀 뱃살이 좀 나왔다, 요걸 좀 커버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요거 A라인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정말 다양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사진 하나하나 하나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니까 몸매를 조금 더 이쁘게 A라인으로 커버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 A라인으로 주문 주실 때 말씀 주시면 저희가 A라인으로 드리도록 하고요. 상품마다 전부 다 번호가 있습니다. 번호가 있으니까 이제 카톡으로, 저희가 문자로는 사진을 다양하게 보내드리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카톡을 연결해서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드리면 그 안에 번호가 있어요. 그럼 그쪽에 A라인도 있고 무지도 있고 나염이 돼 있는 곳도 있으니까 그쪽에서 번호를 확인하신 다음에 저희한테 번호만 알려주시면 주문이 아주 쉽게 이루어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A라인 이렇게 많이 보유하는 곳 별로 없습니다. 이 외에도 골드퀸에서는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티셔츠, 원피스, 바지, 조끼, 이제 겨울에는 뭐 잠바라든지 다양한 제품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백칠십사 번 쭈구리는 골드퀸에 연락 주시면 대부분의 쭈구리는 저희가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상품 천천히 보시고 사진 받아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상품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골드퀸 처음 주문하시는 분들 굉장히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인터넷에서 주문하시면. 그럴 때는 일단 한 장 정도만 한번 구매해 보시고 괜찮은 업체인지 파악하신 다음에 계속해서 다른 상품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쭈구리 제품 꼭 한두 개씩은 가지고 계셔야 되니까요. 이제는 퀄리티도 좀 되면서 가격도 저렴하면서 꾸준히 계속 원하는 디자인을 구매할 수 있는 곳 골드퀸 꼭 구독, 팔로우 하시고요. 나중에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물건 괜찮으시면 주변 분들에게도 소개를 많이 시켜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음악과 함께 계속해서 영상 사진으로 보시면서
제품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이야, 드디어 이제 주름망사 국내 제작, 지금 목 부분이 포인트인 요 주름망사가 나왔습니다. 번호는요 백팔십육 번이고요. 가격 아주 아주 저렴하게 이만 오천 원에 맞췄습니다. 색상은 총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검정하고 밤색은 large, 엑스라지, 투엑스라지까지 있고요. 나머지 두 가지 색깔은 라지하고 엑스라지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백팔십육 번만 보내주시면 주문이 아주 쉽게 되는 주름망사 요청사항이 있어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골드퀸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번에 소개드릴 상품은요, 국내 제작입니다. 총 세 가지 디자인이고요. 자, 고급 긴팔 티셔츠 첫 번째는 요거 호피 무늬, 총장 요 길이는 육십팔 정도 나오게 되고요. 지금 보시는 이제 두 번째 디자인은 총장은 총 육십육입니다. 길이를 말하는 거예요. 첫 번째가 조금 더 길고요. 얘가 이 센티미터 정도 좀 작습니다. 디자인이 총 세 가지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 제작은 사이즈가 large, 엑스라지, 투엑스라지가 있기 때문에 원하는 사이즈를 고르시면 되고요. 첫 번째는 라운드의 호피가 포인트, 두 번째는 무늬랑 목 부분의 디자인이 포인트. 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육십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두 장을 고르시게 되면은 가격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 할인가로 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리는 이 상품은요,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디자인도 굉장히 독특하고요. 무늬 플러스 이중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총장이 길어요. 칠십 정도 나오기 때문에 아래까지 나와서 요즘에 길게 입으시는 분들은 세 번째 디자인이 마음에 드실 것 같습니다. 총 세 가지 디자인, 그 안에서도 또 다른 색깔 세 가지가 또 있죠. 그걸 확인하시고요. 마음에 드신 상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골드퀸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고객 감사 이벤트로 특가로 긴팔을 만 구천팔백 원에 네 가지 준비했습니다. 자, 국내 제품인데 만 구천팔백 원에 긴팔을 특별한 가격에 모시는 거예요. 이번에 상품은 하나씩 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정말 저렴하게 그냥 원가로 드리는 이벤트 한번 하려고 합니다. 만 구천팔백 원에 백오십육 번 네 가지 긴팔 국내 제작, 총 기장은 육십육이고요. 일단 사이즈 선택할 수 있습니다. 프리 사이즈 아니에요. large, 엑스라지, 투엑스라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만 구천팔백 원, 백오십육 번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오십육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하시고 팔로우하신 분들한테만 드리는 특별한 혜택 네 가지 디자인 긴팔 국내 제작 주문하세요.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요, 백오십칠 번 고급 긴팔 블라우스, 색상은 총 두 가지입니다. 검정하고 버건디. 국내 제작인데 가격이 삼만 이천 원, 사이즈 선택 가능하십니다. large, 엑스라지, 투엑스 라지 마음에 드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오십칠 번만 보내주시면 주문이 아주 편안하게 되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골드퀸이었습니다.
한지 플리츠 반팔 너무나 인기가 많아서 이번에는 긴팔이 나왔습니다. 한지 플리츠 긴팔 총 여덟 가지 색상이고요. 번호는 백사십오 번입니다. 자, 특가로 또 드리고 있고요. 총장은 오십칠 정도 나오고요. 이게 한지 플리츠가 어떤 거냐면 그 프레스로 눌러서 이 무늬를 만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나오잖아요. 프레스로 눌러서 만든 고급스러운 한지 플리츠 색상 여덟 가지 정말 다양하고요. 가격도 기가 막히게 삼만 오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또 친구나 지인하고 함께 구매하시면 두 장 구매 시 육만 사천 원. 자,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녹색이 지금 나오는데 이건 이 색깔이 아니에요. 약간 풀빛 색깔의 녹색입니다. 저 색깔하고 좀 달라요. 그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백사십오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마담옷 전문점 좋은 옷 정말 많이 있어요. 현재 백사십오 번, 일 번부터 백사십오 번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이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분 언제든지 골드퀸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